그렇죠. 빨리 잡아, 야! 야, 큰 거 잡으셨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철갑상어를, 예, 철갑상어를 이렇게 와 시작하겠습니다. 엉츠 철갑! 안녕하십니까 꼭지 여러분, 저희 오늘은 양식장에 왔습니다. 예, 저희 한번 소개, 꼭지 분들에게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엉츠TV 구독자 중 한 명인 경북 상주에 살고 있는 29살 박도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왜 이렇게 양식장에 왔느냐, 이제 송어 양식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고자 부산에서 상주까지, 예, 달려서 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제 나이도 어리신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지금 직업을 이렇게 양식 쪽으로 이렇게 오시게 되겠습니까?
네. 저는 양식업을 이제 시작한 거는 어떻게 보면 20살부터 일을 시작했어요.
네. 네.
20살 때 관련 학과를 가면서 그 학과에서 이제 방학 때마다 아르바이트 형식으로 틈틈이 여기서 일을 하였고요.
네.
실제로 제가 온전한 직업으로 가지게 된 거는 27살 때부터.
27살 때부터.
예.
그러면 어떻게 해가지고 이렇게 양식 쪽으로 이렇게 접하게 되셨습니까?
네. 아, 그럼 먼저 저희 업체부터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업체는 이화정 송어 양식장이라는 업체인데 1984년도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양식을 시작하였어요.
네네네. 네. 네.
현재는 아버지, 저 이렇게 3대째 양식을 이어오고 있고, 어릴 적부터 보고 자란 게 이제 이런 송어 양어장이다 보니까 5살 때부터 제 꿈이 이거였습니다.
네. 오. 네. 아, 그러면 5살 때부터 이제 양식 쪽을 이렇게 해야겠다고 이렇게 마음을 먹으신 거네요.
그렇죠. 제 장래 희망이었죠.
아.
그래서 한번 뭐 오픈 해프닝으로는 초등학교 때 저희 집으로 전화가 왔었어요.
네. 네.
보통 애들은 장래 희망이 과학자, 대통령, 뭐 선생님, 뭐 이런 거잖아요.
네.
근데 저는 양식업자, 수산업자니까 선생님이 도대체 얘는 무슨 교육을 받고 자랐길래 집에 전화해서 뭐 물어봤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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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뭔 일을, 집이 뭘 하길래 이렇게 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전화도 오고 그렇게 했다는 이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저 강제적인 게 아니고 제가 하고 싶어서 적은 건데 쌤들은 좀 이상하게 본 거지.
네. 그러면 이제 저희 꾹츠 분들께서 이제 송어라는 걸 조금 익숙치 않아 하실 것 같은데 이제 송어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무지개 송어는 좀 생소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쉽게 얘기해서 연어과 연어목 무지개 송어예요. 그냥 같은 연어과 어린 거지요. 민물에서 크면은 보통 송어라고 해도 되고요.
네네네.
바다로 나가면은 연어라고 해도 돼요. 물론 생물학적으로 좀 다르긴 한데,
그럼 큰 차이가 이제 없다는 거네요.
그렇죠. 사실은 뭐 비슷해요. 네.
이제 근무 시간이라는 건지 이런 거는 좀 어떻게 되세요?
저희는 송어도 우리 사람처럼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먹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침 8시에 출근해서 송어 밥을 주고 제 밥을 먹고, 점심 밥을 주고 제 밥을 먹고, 저녁 밥을 주고 <laughs> 제 밥을 먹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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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아침 8시부터 이제 저녁 5시, 늦으면 6시까지 그게 저희 근무 시간입니다.
그 외에도 근데 그 양식 좀 송어를 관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그 외적인 부분은 어떻게 하고 계시죠?
이제 저희가 시스템을 좀 구축을 해놨어요.
네.
예, 왜냐면 저희는 물차, 수차도 돌리고 하다 보니까 이게 꺼지면은 산소 공급도 안 되고 해서 다 죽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게 고장 나버리면 밤에, 특히 새벽에 고장 나면 다 죽잖아요.
네.
그래서 옛날에 태풍 누사 때 2002년도에 그때 좀 문제가 있었어요.
2002년도에.
저희는 양장 발전기 양장만 다 달아나가지고 혹시나 전기가 나가더라도 전기가 다 공급되게 해놨었는데 그때 미처 생각을 못한 게 홍수가 나가지고 그 발전기도 잠겨버린 거예요.
네. 네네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그때 아마 물고기가 거의 다 죽었죠.
네.
그래서
와, 지금 그러면 지금 있는 물고기 한 몇 마리 정도 여기가 있죠? 이쪽에만 해서.
여기만 해서 4만 마리 있고요.
여기만 4만 마리. 와, 그럼 돈으로 환산하면 어마어마한 금액이네요.
예. 그렇죠. 꽤 큰 금액이죠. 그때 그것 때문에 좀 휘청거렸었죠.
와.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그 이후에 우리가 시스템을 한 게 발전기를 최대한 위로 올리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알람 시스템을 구축을 하였어요. 모터가 타거나 차단기가 떨어지면은 일단 떨어지는 즉시 바로 저희한테 날라오게 돼 있어요. 전화나 문자.
아, 그 재난 문자처럼 이제 그런 게 날라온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저희가 마음 편하게 퇴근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이 양식업을 하면서 장단점을 조금 말씀을 해주세요.
네, 그럼 먼저 장점부터 얘기하자면요.
네.
장점은 뭐 저에 해당되는 것도 있긴 하지만 가업이다 보니까 사실 좀 쉬는 거에 대해서 적은 편도 있지만 쉬는 걸 제가 조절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작년 같은 경우도 해외여행 가고 싶어갖고 평일날 좀 빼갖고 해외여행 다녀오기도 하고, 예, 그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와. 그럼 좀 해외여행을 한 얼마, 기간 얼마 정도 갔다 오셨습니까, 혹시?
그때는 사실 26일 갔어요.
26일.
<laughs> 예.
26일요. 아까 20일 뺐을 때는 26일 갔다 오셨네요.
그게 이제 아버지한테 아버지 절 자르시든지 제가 한번 외국물 좀 먹고 오겠습니다.
<laughs> 예. 네. 네.
그래서 나가서 송어 관련된 것도 좀 많이 보고 오고 좀 사실 연수 아닌 연수도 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보내주셨죠.
아, 양식 하시는 분들이 조금 그 가업으로 이렇게 많이 물려받으시는 건가요? 이렇게 물려받다기보다 많이 배우시는 건가요?
잘 안 받으려고 하지요. 제가 좀 특수한 케이스긴 하고요.
와, 그렇습니까?
예, 저 같은 경우는 아예 대학교, 대학원, 뭐 박사 전부 다가 이쪽 관련 학과거든요.
네네네. 네네네네.
다 이렇게 밟으신 분들은 잘 없어요.
오.
보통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시다가 이제 30살 넘어서 좀 직장에서 좀 치이고 하니까 싫어서 뭐 속히 말해서 때려치우고 이제 그래도 촌에 갔지만은 좀 편하게 살자.
네. 네. 아, 네네네네네.
어떻게 보면 좀 편하게 할 수 있겠죠. 마음이라도 편하게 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요, 사실.
네, 예, 예. 그러면 많지는 않다는 건 그렇게.
그렇죠. 저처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송어업계도 있고 뭐 다른 업계들도 있지요.
네네네네.
저는 지금 얘기한 건 송어업계 얘기한 거예요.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이제 단점으로는 조금 어떤 게 있을까요?
단점은 물고기도 배변 활동도 하고 먹이 활동도 하고 청소도 시켜줘야 되니까 주말이 없어요.
네네네.
일을 정확히 이제 시작한 27살 이후로 오후까지 잠을 자본 적이 없어요.
네.
쉬는 날도.
아, 예, 예.
이제 뭐 학교 다닐 때는 뭐 술 먹고 자든지 해갖고 막 오후 1시까지도 자고 그랬는데 여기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무조건 8시까지 출근해야 되니까 완전 거의 이등병 생활을 다시 겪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얘들 같은 경우에도 또 폐사가 있지 않나요?
네.
또, 네.
그렇죠. 얘들도 좀 약한 동물이다 보니까 병에 좀 취약하기도 해요.
네네네.
뭐 송어가 좀 건강한 어종이고 맑은 물에 살고 하지만은 어쩔 수 없이 병이 한 번씩 들어요.
네.
이제 그런 게 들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한 개체다 보니까 좀 폐사가 퍼센트가 좀 더 높은 편이지요.
음. 네. 그럼 다른 어종에 비해서 조금 폐사율이 더 많은 편인가요? 좀 어떻습니까?
아니, 그렇게 높진 않은 편이에요.
아,
다만 이 주변 환경을 신경을 많이 써야 되죠.
네. 아,
맑은 물에서 1급수에 사는 어종들이다 보니 오염이 좀 된다던가, 예를 들어서 배변 활동한 거 그걸 좀 덜 치워준다던가, 이제 썩고 하면은 좀 더 민감한 애들이.
네네네. 음, 네네. 어,
그러다 보니까 관리만 잘하면은 생존율은 엄청 높아요. 관리를 못하면은 병이 걸려서 조금 낮아진 편이죠.
음. 아, 전국적으로 지금 판매가 송어를 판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1년에 이렇게 나가는 생산은 한 얼마나 정도 됩니까?
일단 저희는 양식장을 3개 들고 있어요.
아, 예, 예.
예, 1, 2, 3인데 그 중에 제가 1을 맡아서 하고 있는데 1양어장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네네네. 네, 1양어장으로요. 네.
1양어장에서는 약 40에서 45톤 연간 출하를 하고 있어요.
40에서 45톤이요.
네.
네.
그리고 저희 업체에서는 여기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15%를 치어 생산을 저희가 맡고 있어요.
네네.
얘들이 알인데요.
어,
이렇게 지금 요 옆에 보면 애들 태어난 애들이 있어요.
음,
아직 알 상태도 있고 이런 놈도 태어나 있고
우와. 한
아마 한 4, 5일 있으면 다 태어날 겁니다.
4일 뒤면요.
예.
아, 치어 생산율 15%. 그러면 그 사실은 뭐 40톤에서 45톤 이렇게 말씀, 그 톤수로 얘기하면 잘 모르겠거든요.
네.
그래서 마리로 하면 한 얼마나 정도 되는 거죠?
예. 거의 4만 명에서 4만 5천 명인 거죠.
아, 4만에서 4만 5천 미 하면 계산해보면 한 1kg로 보통 나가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거의 시장을 1kg 사이즈로 보고요.
네.
보통 나갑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연어가 연어목이라고 하셨는데 얘 같은 경우에서 지금 1kg 나가는데 혹시 더 크게 키울 수도 있는 건가요?
네. 가능하죠. 더 크게 키워서 연어처럼 2kg 넘어가고 이제 한 4kg, 3kg, 4kg가 되면은 연어처럼 마블링이 생겨요.
네네네. 어, 예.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맛도 연어랑 많이 비슷해지고요.
네네네네.
이제 좀 더 쫀득쫀득하죠. 왜냐면 바로 떠서 그 자리에서 먹을 수 있으니까.
어, 네네네.
그래서 경쟁력은 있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시스템이 1kg를 중점으로 잡으니까 좀 더 키우지는 않고 있죠. 시장성이 아직 조금.
아, 그럼 시장성 때문에 뭐 그 정도로까지 커지면 이제 연어랑 붙어야 되니까 시장성이 떨어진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네. 충분히 갈 수 있는데 이제 연어가 좀 더 단가가 싸다 보니까 그 연어 쪽으로 사람들이 다.
네.
네.
그러면 키로당 이렇게 단가는 한 얼마 정도 할까요?
네. 그러면 킬로그램당 단가는 작년 기준으로 이제 KMI라는 곳이 있어요.
네네네네네.
수산간식센터인데 거기선 9,018원이었어요.
네네네. 아, 1kg당 9,018원.
예, 평균으로요.
네네네.
근데 이제 저희는 직접 횟집에다가 갖다 주는 업체다 보니까 거기서 1,000원 정도 더 받아서 거의 10,000원.
네네네네.
예.
어,
그래서 작년은 킬로그램당 평균 10,000원을 받았습니다.
아, 여러분 어마어마합니다. 여기서 또 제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예, 이제 순수익을 안 물어볼 수가 없죠. 예, 그러면 순수익을, 예, 대망의 순수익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 순수익은 한 어느 정도 될까요?
순수익도 솔직히 3개 다 하긴 힘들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1양시장, 2양시장, 3양시장까지 하시긴 어려우시고, 그러면 여기 지금 1양시장 제가 온 데를 기준으로 돼가지고 좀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먼저 네, 네. 1양어장 기준으로 제 인건비 포함해서 양어장에 남는 수익이 1억입니다.
네네네. 와, 그러면 인건비를 포함해서 1억이 남는다는 거는 그럼 빼면 순수익이 더 작아진다는 건가요?
네. 정확히 보면 제 경비에 제 인건비까지 포함을 시키고요.
네. 네네네네.
양어장에 인부 한 명을 쓰고 남은 돈이 1억인 거죠. 근데 예, 순이익이 1억이죠.
아, 그러면 그러니까 다 순이익이 가면 1억이신 거네요.
예, 맞습니다.
오. 아, 그러면 이게 민물고기지 않습니까?
예, 네.
지금은 회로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뭐 디스토마라든지 그 뭐 그런 거는 따로 위험이 없는 건가요?
예, 당연하죠. 우리 무지개 송어는 그 해양수산부에서 딱 지정했습니다.
네.
우리 무지개 송어에는 간디스토마가 없다라고 판명을 냈고요. 이 간디스토마란 게 사실은 감염 경로가 조금 어렵습니다.
네. 네.
이게 간디스토마 균을 다슬기가 먹고 그 다슬기를 다른 어종들이 먹으면은 그 어종이 걸려서 그걸 우리가 먹으면 회로 먹으면 문제가 되는 겁니다.
네. 음.
근데 우리 무지개 송어는 태어날 때부터 미립자 사료, 완전 사료거든요.
네네네네.
그 배합사료를 먹이다 보니까 경로 자체가 없어요.
오, 처음 알았습니다.
오늘 좋은 거 알려드렸네요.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뭐 제가 회라도 조금 먹어도 되겠습니까?
당연하죠. 부산에서 여기까지 올라오셨는데 제가 회는 마음껏 드릴게요.
네. 네. 네네네.
대신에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 말씀?
그래도 공짜는 드릴 수 없잖아요.
<laughs> 그럼 뭐 어떻게 제가 뭐 어떻게. 네.
같이 오늘 안 그래도 좀 작업할 게 있어요.
어, 예.
솔직히 말해서 혼자서 사료 주기도 적적하고 선별도 혼자서 하기 적적하니까 같이 하시죠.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선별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밥 먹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뭐 인터뷰는 그럼 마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저희 이제 먹으러 왔습니다.
예. 네.
이제 먹어도 되는 겁니까?
아, 오늘 일도 열심히 하셨는데 더 드세요.
예. <laughs> 예.
드시고 더 시켜도 됩니다.
아, 진짜요? 아, 알겠습니다.
물고기 많이 봤죠? 다 드셔도 됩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엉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송어입니다, 송어. 자, 송어 제가.
어때요? 맛 괜찮아요?
네.
아,
근데 연어랑은 확실히 식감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연어는 이제 뭐 바닷고기니까 좀 뭐 삼투압 현상이나 뭐 그런 것도 있고요.
네.
송어는 또 우리가 크기가 좀 작아요.
네.
연어는 뭐 4kg, 5kg 이렇게 커지는데 얘들은 1kg대니까 좀 육질도 좀 더 탄탄하고요.
네. 네.
그리고 먹는 사료도 좀 지방 함량이 적은 사료를 먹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지방기가 적고 불포화 지방산이 적은 거죠.
그러면 저희 먹고 또 이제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